모든 실수에서 정의된 함수 fx가 구간에 따라 나눠져 있어요. 절대값 x가 1보다 클 때는 x-1분의 ax, 절대값 x가 1보다 작을 때는 1-x분의 a. 자, 절대값 x가 1일 때는 2분의 a. 자, 맨 밑에는 어차피 함수값이니까 그냥 찍으면 되고, 첫 번째와 두 번째는 아, 유리함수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. 이유는 a가 0일 때는 유리함수가 아니라 둘 다 분자가 0이어서 y는 0이 돼버리죠. 그러니까 유리함수가 아닌 상수함수가 된다. 그래서 a가 0일 때와 0이 아닐 때를 구분해줘야 한다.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자, 그래서 첫 번째 a가 0일 때를 일단 따로 계산을 해봅니다. 자, 그러면 fx는 a가 0이면 어떻게 되죠? 다 분자가 0이 되니까 모든 범위에서 0이 돼요. 그래서 얘는 간단하게 그냥 fx는 0. 그다음 이제 두 번째는 a가 0이 아닐 때 이제 위에 첫 번째 식과 두 번째 식의 유리함수를 그려야 되잖아요. 근데 그려야 되는데 첫 번째는 x는 1, y는 a를 점근선으로 가지고요. 두 번째는 x는 1 그리고 y는 0을 점근선으로 가지겠죠. 그럼 이 두 개를 비교하려면 0하고 a의 어떤 대소관계가 나타나 있어야 우리가 그림을 그릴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a가 0보다 클 때 작을 때를 나눠서 풀도록 할게요. 첫 번째는 a가 0보다 클 때예요. 자, 그러면 각각 주어진 구간에서 우리가 유리함수를 각각 그려야 되는데 이제 이 부분들이 많이 헷갈려 했으니 요거를 범위를 좀 나눠 놓고 그려보죠. 자, 마이너스 1과 1을 이렇게 일단 구분을 좀 해볼게요. 자, 여기는 마이너스 1, 여기는 1이었어요. 자, 위에 색깔로 좀 구분을 합시다. 첫 번째 식은 절대값 x가 1보다 큰 영역에서 저 식을 그릴 거잖아요. 그래서 요 색깔로 좀 구분을 할게요. 요 색깔에는 요 색깔의 함수식을 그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. 그 다음에 두 번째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는 하늘색 부분에 하늘색 식을 그려 넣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. 이 유리함수 두 개는 x는 1에서만 불연속이잖아요. 그러니까 마이너스 1에서는 연속이거든요. 그러니까 x에 마이너스 1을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. x에 마이너스 1을 한번 대입해보면 위에 식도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a 하니까 2분의 a, 그리고 밑에 식도 x에 마이너스를 대입하면 1 마이너스 마이너스 1, 즉 2분의 a가 되겠죠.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1, 2분의 a에서는 연속이 될 거예요. 자, 그러면 얘를 일단 그려볼게요. 자, 첫 번째 유리함수는 x는 1 그리고 y는 a가 점근선이잖아요. 그러니까 y는 a가 일단 필요하니까 y는 a선을 좀 그려주고요.
그리고 2분의 a가 함수값으로 있으니까 2분의 a도 한번 그려볼게요. 그래서 얘가 지금 2분의 a고 여기는 a가 됐어요. 그럼 이제 그래프를 그려봅시다. 맨 첫 번째 유리함수는 점근선이 누구죠? 점근선이 x는 1 그리고 y는 a예요. 자, 이 파란 두 점근선을 가지고 마이너스 1, 2분의 a 여기를 지날 거 아니에요? 그러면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지나가겠죠. 이런 식으로. 근데 우리는 지금 요 주어진 색깔에서만 그려야 되니까 얘가 요렇게 그려지고 요렇게 그려진다까지만 그려주시면 돼요. 자, 이게 첫 번째 그래프고, 그럼 이제 두 번째 그래프를 그려볼게요. 두 번째 그래프는 점근선이 어떻게 되죠? 점근선이 x는 1하고 y는 0이에요. 그러니까 이 빨간 두 선을 기준으로 얘도 마이너스 1, 2분의 a를 지날 테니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예요. 근데 이것도 다 그리는 게 아니라 하늘색 부분에서만 그리는 거니까 얘를 이렇게 그려줘야 되겠죠? 그리고 이렇게 지나가는데 x가 만약에 0이면 그냥 a가 되죠? 그래서 정확하게 여기 0,a를 지나면서 이렇게 그려지는 거예요. 물론 이 두 유리함수를 그릴 때 요 마이너스 1, 2분의 a는 뚫려져 있는 상태로 그렸겠지만 세 번째에서 어차피 얘가 꽉 채워줄 거예요. 그 다음에 1일 때도 2분의 a다. 그럼 이제 그래프를 검정색으로 조금 진하게 이렇게 다시 그려보면 요렇게 점을 찍어주고 다시 이렇게 그려지겠죠. 자, 그 다음에 a가 만약에 음수라면 어떻게 될까요? A가 음수라면 지금 이 그렸던 y는 a가 아래쪽에 그려지겠죠. 그러니까 결국 a가 0보다 작을 때는 방금 그린 이 그래프를 x축 대칭한 모양이 될 거예요. 근데 또 혹시 헷갈릴 수 있으니 한번 그려서 확인을 해줄게요. 자, x축, y축을 그리고 이제 많이 했으니까 일단 보조선들은 빨리 그려놓고 시작을 할게요. 자, 2번과 3번의 차이가 보이시나요? A와 2분의 2가 x축의 아랫부분으로 그려진 거 보이시죠? A가 음수기 때문이에요. 자, 그러면 맨 밑에 함수값부터 표현을 해보죠. X가 플러스 마이너스 1일 때는 2분의 a라고 했어요. 그래서 2분의 a 여기에 찍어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맨 위에 색깔의 유리함수를 그려보죠. X는 1이 점근선이고 또 y는 a가 점근선이잖아요. 그러니까 점근선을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서 지금 요 점을 지나면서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잖아요. 근데 우리는 이 영역을 다 그리는 게 아니라 어느 색깔 위에 이 함수하고 똑같은 색깔인 요 부분만 그리겠다 이 얘기야. 맞죠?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은 어떻게 되죠? 두 번째 식은 점근선이 뭐가 된다?
X는 1과 y는 0이 되는데 여기에서 역시 어떻게 그려요? 마이너스 1, 2분의 1을 지나겠죠? 얘를 지나면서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그려져야 될 텐데 어느 색깔? 하늘색 부분에서만 그리자 이 얘기죠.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연결이 되면서 역시 0을 대입하면 a가 되거든요. 맞죠? 그러면 얘를 이제 종합해서 그려보면 요렇게 가다가 여기서 이어지고 여기서 요렇게, 그 다음에 1일 때는 요 점을 딱 찍고 그 다음에 여기 1보다 큰 범위. 자, 정확하게 대칭성을 확인하셨어요? 자, 이제 보기를 살펴보도록 하죠. Fx는 x는 마이너스 1에서 연속이다. 지금 보세요. Fx는 x는 마이너스 1에서 모두 어떻죠? 연속인 거 보이죠? 네, 오케이. 그 다음에 함수 fx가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a의 값이 존재한다. 자, 두 번째, 세 번째. X는 1에서 불연속입니다. 자, 근데 우리가 이거를 만약에 유리함수라고 생각해서 푼 사람들은 무조건 x는 1에서 불연속이 되니까 이런 a는 존재하지 않아 라고 생각을 했겠지만 a가 0일 때는 유리함수가 아니고 상수함수가 되어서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 된다라는 거를 체크할 수 있어요. 자, 그 다음 디귿. 방정식 fx는 a는 한 개의 실근을 갖는다. 자, 지금 a가 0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두 번째, 세 번째 상황만 생각을 할게요. 지금 까만색 그래프가 y는 fx고요. 얘하고 y는 a하고의 교점을 찾는 거죠. 자, 교점의 개수를 찾아보세요. 교점의 개수가 몇 개죠? 모든 상황에서 한 개예요. 자, 무슨 소리냐? 지금 어디에서? 여기에서 한 개 되는 거 보이죠? 여기에서 한 개. 그 다음에 여기 이 부분은 점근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쪽 부분에서는 절대 교점이 생길 수 없다. A가 0보다 작은 부분에서도 이게 지금 그래프가 닿는 것처럼 보여졌는데 선이 두꺼워서 그런 거죠. 자, 얘가 한없이 가까워지는 점근선이었으니까 이 부분에서는 더 이상의 교점을 갖지 않을 거예요. 그래서 항상 한 개의 실근을 갖는다. 네, 얘도 참이 되겠죠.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돼요.